소리가 크든 조용하든 냄새가 나든 무취이든 모두가 방귀를 합니다. 평균적인 사람이 하루에 오에서 십오 번 방귀를 한다고 말합니다. 방귀는 장내 박테리아의 활동을 반영하는 정상적인 소화 부분입니다. 콩이나 생채소와 같이 소화하기 어려운 특정 음식을 먹으면 방귀가 더 많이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일 방귀는 정상이지만 항상 방귀는 그렇지 않습니다. 헛배라고도하는 과도한 방귀는 불편함을 유발하고 남의 시선을 의식하게 합니다. 건강 문제의 징후일 수도 있습니다. 하루에 스무 번 이상 방귀를 흘리면 잦은 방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과도한 방귀는 식단과 생활 방식을 변경하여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과도하게 잦은 방귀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알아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음식 조각, 한 입의 물 또는 단순히 자신의 타액을 삼키면 공기도 삼키게 됩니다. 이 공기는 소화 시스템에 축적됩니다. 음식을 소화할 때 더 많은 가스가 축적됩니다. 신체는 방귀나 트림을 통해 이 가스를 제거합니다. 이 모든 것이 정상입니다. 방귀는 시끄럽거나 조용할 수 있습니다. 냄새가 나거나 무취일 수 있습니다. 냄새 나는 방귀는 종종 다음과 같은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섬유질이 많은 음식 섭취, 음식 과민증, 항생제와 같은 특정 약물 복용, 변비, 소화관의 박테리아 축적. 아주 드물게 악취가 나는 방귀는 결장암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평소보다 더 잦은 방귀를 뀌는 원인은 무엇입니까? 몇 가지 일반적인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화하기 어려운 음식, 소화장애, 스트레스, 변비, 소화관 내 박테리아의 양 또는 유형 변화. 과도한 잦은 방귀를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과도한 방귀의 원인이 무엇이든 간에 방귀를 통제하기 위해 오늘 할 수 있는 일이 몇 가지 있습니다. 좋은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방귀를 유발하는 음식을 피하십시오. 하루 종일 더 자주, 적은 양의 식사를 하십시오. 더 천천히 먹고 마시십시오. 규칙적으로 운동하십시오. 지방이 많은 음식을 적게 섭취하십시오. 담배를 끊고 껌을 씹는다. 탄산음료나 맥주를 피하십시오. 방귀는 정상이지만 과도한 방귀는 정상이 아닙니다.
과도한 방귀는 또한 당신의 삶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당혹스럽거나 남의 시선을 의식하게 만들고 일상활동을 즐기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대부분의 경우 과도한 방귀는 통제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치료를 받으며 당신의 식단과 생활 방식에 약간의 변화만 있으면 됩니다. 장내 독소를 제거하고 예민도를 낮춰주는 체질에 맞는 한의 치료를 통해 장 건강을 지키십시오.